안녕하세요. 상계다락 아이휴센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 아이유센터는 다락이라는 이름처럼 왠지 와보고 싶고 친근함이 느껴지는 꿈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이 공간은 저희 아이들이 멋진 작품을 전시하는 공간입니다. 너무 잘하지 않았어요? 이곳은 아이들이 제일 좋아하는 공간이에요. 사이좋게 친구와 둘이 앉아서 책도 보고 소곤소곤 이야기도 나눌 수 있는 아늑한 공간입니다. 이 공간은 책놀이를 하고 영화 감상도 하며 미래의 꿈을 만들어가는 다락방입니다. 와, 맛있는 간식이 있는 공간이죠? 이곳은 저희 선생님들이 맛있는 간식을 만드는 주방 공간입니다. 매일매일 청소하시고 소독을 하셔서 엄청 깨끗해요. 이곳은 저희 아이들이 신체 활동을 하고 보드게임, 미술 활동 등을 하는 몸도 튼튼, 아이디어도 번쩍이는 창의 쑥쑥방입니다. 저희 보드게임 전문가님과 미술활동 전문가 선생님 보이시죠? 저희 아이들 너무너무 즐거워해요. 저희 아이유센터는 공부에 지친 아이들이 잘 놀고 잘 먹고 잘 쉬다 갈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학교 끝나고 학원 갈 때까지 갈 곳이 없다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 아이유센터가 있잖아요. 안심, 동심, 다락 아이유센터로 어서 어서 오세요.